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이십사일부터 SK텔레콤 직영점 대리점 정상적인 영업을 시작합니다. 유심교체 고객이 방문을 하면 최우선으로 유심교체를 해주고요. 그 외 부분들은 신규 개통, 변경 업무도 진행하게 됩니다. 그중 비중이 큰 게 신규 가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뉴스를 보면 유심해킹 사태로 인해서 육십만 명 정도 이탈자가 발생을 했다. 이십사일부터 직영점 대리점에서 보조금을 풀면서 가입자 유치를 시작할 거다. 이런 식의 뉴스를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실상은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대리점 직영점이 어떤 곳인지 제가 수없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잘 알 거라 생각을 하지만요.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대리점은요, 도매 대리점에서 운영하는 소매점입니다. 도매점이 있고요, 소매점이 있으면요, 당연히 소매점은 도매점보다 가격이 비쌀 겁니다. 즉 도매 대리점에서 리베이트를 받고 있는 오프라인 판매점보다는 비싼 가격에 휴대폰을 판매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소매점은 매장을 운영하는 점장들이 있기 때문에요. 직원들의 인센티브, 매장 관리비, 월세, 전기세, 뭐 기타 등이 되겠죠. 나머지 점장들이 벌어가는 돈이 있을 겁니다. 판매점보다 리베이트 금액을 적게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주 정상적인 에프엠 방식으로 판매를 하지 않으면요, 대리점 자체가 운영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리점에서 휴대폰을 구입하면 호갱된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직원들도 아무런 죄책감 없이 고객에게 눈탱이를 치고요. 기존 휴대폰 반납에 고객이 휴대폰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러면 명의도용도 그냥 해버립니다. 전 대리점이 그렇지는 않겠지만요, 명의도용을 빼고는요, 전 대리점 동일한 방식으로 판매를 합니다. 직영점은 통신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매장인데요. 대리점과 별반 다른 건 없습니다. 대리점에서 안 되는 작업들이 직영점에서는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휴대폰 구입 가격은 비슷합니다. 이십사일부터 SK텔레콤 대리점, 직영점 신규 개통을 하지만요, 기대 이상의 지원은 없을 거다 말씀을 드리고요. 오프라인 판매점에서 진행 중인 SK텔레콤 세팅 가격도 대리점은 없다. 즉 저가 휴대폰을 구입해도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 지금 지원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 세팅 가격은요, 지원 팔십오만 원인데요. 당연히 SK텔레콤으로 이동을 하면 공시지원금 받는 조건으로 payback 이십만 원이 되겠죠. 대리점 직영점은요, 동일 조건으로 구입을 해도요, 할부 원금 육십만 원 적용이 될 겁니다. 저가 휴대폰인 갤럭시 와이드 팔도요, 세팅 가격으로는 payback 삼십만 원 정도인데요.
대리점은요, 할부 원금 십만 원입니다. 대리점 직영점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니깐요, 우선 걱정이 되어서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해 드리고요. 제발 빠르게 영상을 보고 이해를 하셔서 휴대폰 구입 시 눈탱이 맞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대리점 직영점은요, 통신사 일반 변경 업무를 보러 가는 곳입니다. 대리점에 방문해서 필름 교체, 요금 하락 이런 식으로 판매 직원에게 호갱당해서 휴대폰 눈탱이를 맞게 되는 겁니다. 변경할 분들은요, 그냥 변경만 하고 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진짜 방문해서 구입할 분들은요, 할인은 없다, 그런 생각을 하고 휴대폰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SK텔레콤 육십만 명의 이탈자를 다시 원복시키기 위해서는요, 판매점에 지원을 해야 판매가 눈에 띄게 올라갈 거라 예상을 합니다. 판매점에는 SK텔레콤 세팅 가격을 줘놓고 개통이 언제 될지 모른다, 이런 식의 답변을 줘버리면 누가 예약을 하겠습니까? SK텔레콤이 정상적인 영업을 하면 세팅 가격 개통이 된다라고 하니깐요, 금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